어느덧 일 년이 지났죠. 우리 처음 마주한 날이 그동안 벌써 계절이 네 번은 바뀐 것 같아요. 우리 함께한 시간 동안 힘든 일들도 있었지만 오뚜기처럼 이겨내 주었죠. 투명한 유리구슬처럼 보였지만 쉽게 깨지지 않아줘서 고마워요. 앞으로 더 밝게 밝게 빛나줘요. 오늘부터 우린 다시 시작이에요. 어린애처럼 때묻지 않게 하얀 빛처럼 웃을 수 있게 저 별과 하늘에 약속했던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지켜줄게요. 투명한 유리구슬처럼 보였지만 쉽게 깨지지 않아줘서 고마워요. 앞으로 더 밝게 밝게 빛나줘요. 오늘부터 우린 다시 시작이에요. 여자친구의 첫 돌 축하해. 믿기지 않던 일월이 돌아온 거야. 이제는 더 높이 높이 날아줘요. 오늘부터 우린 함께하는 우린 한 걸음 앞에선 우린 이제 시작이에요. 축하해요.